MS 액세스 2019 과정 강의를 듣고 계세요. 오늘 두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의 학습 내용은 데이터베이스가 되겠습니다. 이 데이터베이스를 모르면요, 액세스를 배워도 매 순간 갈등의 연속이에요. 아, 이걸 눌러서 이거랑 연결해서 뭔 소용이 있지? 맨날 이런 생각만 하시게 돼요. 자, 오늘 데이터베이스 개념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여러분, 우선 데이터베이스라는 건 일단은 크다는 거, 창고예요. 어떤 창고? 내 업무에 필요한 데이터들. 예, 뭐 예를 들어 내가 어떤 제품들을 다루고 있다. 그러면 제품들에 대한 데이터. 내가 어떤 고객이 물건을 사갔다. 그러면 팔려나간 데이터들. 또 내가 물건을 현재 갖고 있는 거, 재고 데이터에 대한 거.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모두 데이터베이스입니다. 즉 서로 업무에 어떤 관련성이 있는 운영 가능한 데이터들의 집합을 우리는 데이터베이스. 그리고 이 관련성 있는 데이터는 우리 눈에 이게 손으로 막 이렇게 부피가 뭐 이렇게 이게 몇 그램이야 몇 킬로야 이렇게 말은 못하지만 실제로 어때요? 예, 굉장히 값어치가 있는 게 데이터잖아요. 그럼 이 데이터는 어디에? 예, 바로 우리의 컴퓨터 기억 공간에 저장이 되게 됩니다. 이러한 데이터들을 여러분 어떻게 돼요? 쌓아두기 위한 저장소 굉장히 많이 있죠? 예, 이건 물리적인 저장소가 필요합니다. 자, 이런 저장소를 우리는 DB, 데이터베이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 여러분이 끊임없이 어떤 고객들의 형태를 파악하고 그 고객들이 어떤 물건을 사갔는지 이런 것들을 항상 관리하는 업무를 맡고 있다면 여러분에게 고객은 어때요? 오, 그죠? 고객님은 돈이죠. 예, 우리에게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러한 대상이니까요. 그러면 예를 들어 어떤 고객이 새로 신규 가입을 했어요. 우리 고객이 됐어요. 그럼 어때요? 그 고객한테 생일이면 생일 문자 메시지 보내줘야죠. 그 다음에 포인트 관리 해줘야죠. 그죠? 그리고 또 명절 때가 되면 어때요? 고객님 이런 상품 어떠세요? 하고 전단지 보내야 되죠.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선 고객 데이터가 존재해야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 고객이 처음에 신규로 가입이 되면 우리는 꼭 필요한 거 이름, 성별, 이메일, 전화번호 이런 정보들은 세상 없어도 갖고 있어야죠. 이런 것들을 받았어요. 그럼 이 받은 정보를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은? 예, 바로 꼭꼭 저장을 해둬야 돼요. 근데 아무데나 저장해두면 될까요? 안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우리도 관련 있는 업무에 관련 있는 파일들을 하나의 폴더로 묶어서 관리를 하죠. 그것처럼 고객 데이터가 모이면 하나, 둘 이렇게 쭉쭉쭉 모아서 어때요? 어떤 일정한 규칙을 만들고 그 규칙에 맞게끔 데이터를 여기는 이름 칸이야. 고객의 이름을 입력하도록 해. 이름 입력. 여기는 고객의 성별을 입력하는 곳이야. 성별, 남녀, 남녀. 여기는 전화번호 입력하는 곳이야. 전화번호만. 여기는 이메일 입력해야 돼. 이메일만. 이메일이 없다면 입력하지 않도록 건너뛰어도 되겠죠. 이렇게 공간을 어떤 규칙에 맞게끔 만들어둬야 돼요. 그리고 그 만들어 놓은 규칙에 의해서 절도 있게 데이터를 딱딱 넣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야 우리가 적재적소에 활용할 수 있겠죠. 즉 데이터 다루는데 문제가 없을 거란 얘기입니다. 예, 그죠? 그리고 또 마찬가지예요. 그 구매 이력 정보는 어떤 고객이 우리 회사에 영향가 있는 고객이라는 건 어떤 고객입니까? 예. 우리 회사 제품을 많이 팔아주면 영향가 있는 최고의 고객 아닌가요? 예. 물론 잠재 고객을 또 이제 뭐 이렇게 계속 발굴하고 또 성장시키는 것도 물론 필요가 있지만 실제로는 여러분 80대 20이라고도 얘기하죠. 예. 그래서 영향력 있는 고객들에 대한 정보 항상 갖고 있어야 되죠. 그래서 어떤 고객이 며칠 날 어떤 제품 몇 개를 얼마짜리를 사갔다. 이런 정보를 또 많이 모아둬야 되죠. 그럼 이 정보는 고객 데이터 들어있는 곳에 같이 막 섞여서 들어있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당연히 안 될 것 같은 느낌 들죠? 그래서 따로따로 관련성이 있는 것, 즉 데이터가 새로 들어오면 아, 그거는 구매 데이터는 이쪽 방에 이렇게 만들어진 공간에 따로따로 저장을 해줘. 이렇게 규칙을 만들어 놓게 돼요. 됐죠?
그러면 이렇게 관련성 있는 데이터를 저장하도록 이렇게 별도로 만들어 놓은 이런 각각의 가장 데이터가 수집되는 게 목적이라 그랬죠. 먼저 수집이 돼야 그 데이터를 가지고 뭔가 다룰 수가 있거든요. 조회도 하고, 그죠? 네, 그게 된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이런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해서 이런 정보를 저장하는 가장 기본적인 공간, 이게 바로 테이블이라는 논리적인 구조예요. 예, 테이블입니다. 자, 그럼 이제 테이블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봐야겠죠? 자, 여러분 여기를 보시면은요, 이렇게 데이터베이스를 우리가 맨 처음 설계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설계 작업은요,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그렇게 간단하진 않아요. 이 설계는요, 가장 그 뭡니까? 예, 여러 가지 스킬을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이 모여서 설계를 일단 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게 돼요. 예, 설계. 이 설계 과정에는 논리적인 설계, 물리적인 설계가 들어갑니다. 물리적 설계는 뭔가요? 예, 물리적 설계는 실제로 데이터가 저장되려면 공간이 필요해요. 우리 여러분 하드디스크라는 거 들어보셨죠? C 드라이브, D 드라이브, 하드디스크. 하드디스크에 데이터 저장되죠? 근데 데이터가 저장되면 쌓이다 쌓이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용량이 넘쳐나죠? 그게 물리적인 거예요. 아, 그러니까 우리 머릿속에만 있는 추상적인 건 논리적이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고, 실제 공간이 이렇게 잡혀요, 막. 그러면 그건 우리가 눈에 보이는 거, 이건 물리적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런 데이터베이스를 설계한다는 거는 논리적인 설계, 물리적인 설계를 모두 포함하고요. 이 설계가 잘못되면 데이터베이스 자체가 제대로 운영이 되지 않아요. 막대한 피해가 됩니다. 그래서 설계 작업에 굉장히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하게 돼요. 예, 최고의 브레인들이 모이고요. 예. 그리고 이 설계를 하기 전에는 일단은 업무에 대한 분석이 먼저 이루어지게 돼요. 업무를 알아야 설계를 할 수 있겠죠. 그죠? 예. 내가 회사 어제 입사했어요. 이 회사 업무 몰라요. 모르는데 데이터베이스 설계를 한다? 못해요. 예. 그래서 업무 분석이 먼저 이루어지고 그 다음 설계가 이루어져요. 예. 이 설계 과정에서 이제 하나하나 등장하는 게 바로 설계에서 이제 각각의 절차가 있어요.
거기에서 이제 가장 먼저 이 설계물의 절차로 나오는 결과물이 뭐냐? 바로 이 테이블이에요. 테이블. 이 테이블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야, 우리가 이런 구조를 따져보니까 이 회사는 고객에 대한 정보를 먼저 저장하고 있어야 된다. 신규 고객. 그러면 고객이 가질 수 있는 모든 정보들, 고객은 우리 회사 고객 아이디를 갖고 있어, 비밀번호도 있어. 그 다음에 고객의 이름, 성별, 이메일, 전화번호 이런 거. 또 필요하다면 고객 사진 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것들을 일단 필드 이름, 필드라고 부르죠. 필드로 만들고 그 다음 그 필드 안에 들어가는 각각의 아이디 이렇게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여러분이 설계를 하잖아요. 하면은 이 테이블이 하나 만들어지면 이 테이블 안에는 필드들, 즉 항목들로 구성이 돼요. 근데 문제는 이것도 설계를 잘해야 되는데 여러분이 생각을 할 때 기분상으로 그냥 아, 이런 필드 넣으면 될 것 같아. 이렇게 막 여러 개 필드를 만들다 보면은 관련성이 없는 필드인데도 해당 테이블에 들어와 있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이렇게 되면 나중에 이것을 관계 설정한다든가 이럴 때 네, 모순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테이블의 필드는 우리는 이제 액세스 수업을 나감에 있어서 이제 뭐 기본적인 내용을 가지고 따지겠지만 실제 업무에서 이러한 테이블 설계는 굉장히 많은 시간과 또 뭡니까? 여러분의 여러 가지 고려사항들을 다 따진 다음에 만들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객 등록에 대해서 이제 만들면은 필드가 만들어지고, 자, 그러면 아이디 필드가 만들어져요. 비밀번호가 만들어져요. 이름이 만들어져요. 그러면 이 안에 아이디라고 쓴 곳에 아, 고객이 나는 아이디 이걸로 할 거예요 하고 입력을 하겠죠. 그런 데이터를 우리가 입력을 하죠. 그럼 중요한 거는 이게 숫자인지 문자인지 여기 들어오는 데이터가 날짜인지 예, 이거를 파악을 해야 돼요. 즉 한마디로 이 필드의 데이터 타입을 파악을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테이블은 필드 이름들과 그 필드를 구성하는 데이터 타입들, 이런 것들이 먼저 잘 매치가 돼서 만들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됐죠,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테이블은 데이터베이스에 따라 몇 개가 만들어질 수도 있는 거죠. 또는 아주 간단하다면 한 개 테이블이 될 수도 있어요. 그죠?
자, 그래서 테이블이 가장 기본이에요. 이 데이터가 일단은 먼저 수집되고 이 만들어진 설계된 테이블 양식에 맞게 데이터가 모조리 고객 등록 데이터에 이렇게 데이터가 수집되고 마일리지 데이터들이 역시 마일리지 테이블로 데이터가 입력돼서 수집이 된다면 이들 데이터들이 모두 데이터베이스 안에 들어가면 사용자는 이들 데이터를 가지고 뭔가 업무에 필요한 유용한 정보를 얻어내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그거를 우리가 데이터를 다룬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테이블을 정리해보죠. 테이블은 필드와 이를 구성하는 레코드의 집합. 레코드는 이 데이터, 각각 필드에 들어가는 이들 데이터 한 줄, 이 하나의 온전한 이 필드에 가득 채워진 이 데이터, 요 한 줄을 레코드, 레코드 이렇게 불러요. 그래서 테이블은 필드와 그 필드 안에 들어간 데이터의 집합, 즉 레코드의 집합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테이블을 만들 때 각 필드에 이 데이터 타입도 반드시 고려되어야 한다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테이블은 데이터베이스 구축을 할 때 가장 뭐가 된다? 기본 작업이 되더라 라는 거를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 필드를 만들 때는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게 데이터, 이 안에 필드 안에 데이터가 들어가니까 이 데이터의 형식, 타입을 항상 지정을 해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구매 금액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럼 구매 금액은 숫자예요, 문자예요? 당연히 숫자죠. 그리고 이건 돈이에요? 네, 돈이죠. 따라서 이거는 뭡니까? 구매 금액 같은 경우는 아, 얘는 데이터 타입이 돈이어야 된다. 그죠? 그 다음에 한 개, 두 개 구매 수량도 아, 구매 수량도 이거는 숫자이니까 얘는 숫자로 데이터가 와야 하겠다. 구매 일자는 아, 날짜 데이터니까 날짜 정보가 와야겠다. 이런 타입을 여러분이 항상 지정을 함께 해줘야 된다는 거. 요거 다시 한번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이 개념이 이해가 되면 우린 액세스에서 실제로 테이블을 만들어 볼 거예요. 예, 뒤에 시간에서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이 테이블의 이제 중요성에 대해서 가장 그 데이터베이스를 만들 때 가장 기본이 테이블이 된다라는 걸 이제 알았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공부하게 될 이 액세스라는 툴은요, 사용자가 이 데이터베이스를, 여기 있는 데이터베이스를 참조하고 관리하기 위한 데이터베이스 응용 프로그램이 바로 액세스예요. 그죠? 그러면 우리는 어떤 액세스를 공부를 하느냐면 이 데이터베이스를 만드는 거 바로 테이블이죠. 예, 테이블 설계 방법. 테이블 만드는 방법이죠. 정확하게. 설계에 대한 어떤 개념적인 내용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에요. 예. 자, 그래서 우리는 테이블을 이제 만드는 거, 매뉴얼을 익히는 거죠. 그리고 이 테이블이 만들어졌어요. 그럼 만들어지면 수집이 된 거죠, 데이터가? 그럼 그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사용자는 어때요? 그 데이터에서 뭔가 요구하는 게 많겠죠. 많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이런 겁니다. 저는 예를 들어 도서 데이터와 고객 데이터를 여러분이 갖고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나는 우리 고객들이 어떤 책을 대여해 갔는지 그 목록을 검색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네, 이런 화면을 만들었어요. 그럼 제가 예를 들어 도서를 여기다 입력을 하잖아요. 네, 내가 어떤 책을 입력을 했다 그러면 이 책을 빌려간 고객들, 예, 고객들 있죠. 이 고객들 이름 그리고 그 책 이름, 대여일자, 대여료 이게 쫙 여기에 표시되기를 원해요. 예, 그게 내가 원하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럼 여러분이 원하는 이런 결과를 얻으려면 이 수집된 데이터에 대해서 뭔가 요구를 해야 되죠. 어떤 요구? 나는 도서명을 사용자가 입력한 이 도서명, 그러니까 사용자가 도서 검색에 여기 안에다가 도서명을 입력을 합니다. 어떤 책 이름을 딱 입력을 해요. 그리고 엔터를 친다든가 뭐 아니면 어떤 단추를 누르게끔 뭐 설계를 했겠죠. 그러면 누르면은 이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query가 발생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Query, 요구한다는 거죠. 어떤 요구? 바로 데이터베이스 안에 있는 데이터들을 조작하는 거죠. 네, 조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중간에 이제 DBMS라는 애가 있는데요. 이 DBMS는 뭐냐면은 데이터베이스하고 여기 있는 프로그램들 있죠. 예, 이 프로그램 사이에 이제 중간자 역할을 해주는 애입니다. 그러니까 인터페이스 역할을 해주는 애라고 얘기를 해요. 바로 이 역할을 하는 게 또 액세스이기도 합니다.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느냐면 도서명을 입력해서 이쪽으로 query가 슉 날라오잖아요. 그럼 얘는 그 책, 이 도서를 빌려간 사람들에 대한 대여 목록을 보여주길 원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query를 받게 되면은 일단 이 여기서는 내부적으로 이 query가 합당한 query인가를 먼저 따져보게 돼요. 예, 문법적으로 하자가 없는 것인가 이런 것들을 따져줘요. 그래서 따져보고 아, 아무 이상이 없네? 그러면 데이터베이스에서 필요한 이 query에 대한 데이터들만 쪽쪽쪽 뽑아서 그 결과를 다시 사용자의 약속된 화면에 뿌려주게 돼요. 이걸 우리는 query 결과를 반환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반환을 해주게 돼요. 그럼 사용자는 어때요? 이 내부적인 내용을 모르니까 오, 좋아 좋아 좋아, 답 나온 거 봐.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액세스에서 이렇게 먼저 공부를 해요. 맨 먼저 테이블이 있어야만 되죠. 이걸 먼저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query라는 거 보이세요? 사실 이 query의 종류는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우선 쉽게는 사용자에게 뭔가 계속적으로 이 DBMS한테 나 여기서 뭐 예를 들어 주소지가 쭉 있다, 데이터가 고객 주소가 있다 그러면 주소지가 서울인 사람만 보여줘. 뭐 성별이 남자인 사람만 보여줘. 성별이 여자인 사람만 보여줘. 이렇게 뭔가를 계속해서 보여줘라. 이런 거는 검색이에요. 선택 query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query만 있는 것도 아니에요. 어떤 거는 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 데이터 안에 특정한 예를 들어 뭐 그 특정한 아이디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 AN 뭐 1088 뭐 이런 아이디가 있어요. 그러면 이런 아이디를 가진 사람의 아이디, 웬만해서 아이디는 안 바꾸는데 아이디를 뭘로 바꿔줘라 이렇게 업데이트 시키는 query도 들어올 수 있어요. 즉 한마디로 데이터 자체를 조작하는 query도 있고요. 데이터에 대해서 뭔가 검색만 쓱쓱쓱 해서 그거를 결과를 보여달라고 요청하는 그런 여러 가지 형식의 query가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query를 또 배우게 돼요. 근데 이 query라는 거는 또 하나의 테이블만 가지고 query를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여러 개의 테이블을 나열해 놓고 이들 데이터에서 필요한 것만 쪽쪽쪽 여기서 몇 개, 여기서 몇 개 이렇게 여러 개의 테이블로부터 원하는 거를 쪽쪽쪽 뽑아서 종합 선물 세트로 만들기도 해요. 예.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또 얘네 각각 테이블 간에 이 테이블은 서로 아무 관련이 없는 게 아니라 서로 유기적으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관계 설정하는 거 이런 거를 또 공부를 하게 돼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사용자가 사용하기 쉽도록 이렇게 도서 검색 화면, 결과 이렇게 보여주는 이런 프로그램 껍데기라고 부르죠. 우리가 이런 거. 이런 양식을 우리 액세스에서는 폼 이렇게 불러요. 폼. 그래서 이 폼이라는 우리가 이걸 하나의 개체라고 부른다면 이 폼은요, 테이블이 없으면 말짱 꽝이에요. 이 폼은 테이블에 있는 데이터, 테이블의 그 데이터들 있죠. 데이터를 보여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고, 즉 query 결과를 뿌려주는, 예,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하고, 반대로 이 테이블에 어떤 데이터를 저장해야 되잖아요. 그 데이터 등록을 받는 양식으로 바로 폼을 이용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 폼이라는 개체는 데이터를 입력하거나 검색하는 거 있죠? 예, 검색하는 양식으로 이 폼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는 정말 많이 얘를 공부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는 여러분 나와 있지 않은데요. 여러분이 조회한 어떤 결과를 화면에서만 보는데 만족하지 않고요. 그거를 프린트로 인쇄하는 걸 원하는 분들이 또 계세요. 프린트로요? 예. 그래서 이거를 프린트로 인쇄하고자 할 때 쓰는 게 바로 뭐냐면 보고서라는 개체예요. 보고서도 우리 공부합니까? 예, 배워요. 그래서 보고서까지, 예, 출력을 하게 되는 거죠. 우와, 정말이요? 예. 그래서 얘는 이제 출력물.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이제 가장 화면, 보통은 요새 웬만해선 출력물 어때요? 보고서. 누군가에게 보고하거나 여러분이 누구 그 어떤 고객들에게 어떤 결과, 뭐 통화 내역이라든가 아니면 뭐 구매 이력 데이터라든가 이런 거 뭔가 요구를 할 때, 출력물을 요구할 때 외에는 화면 보고 보통 작업을 많이 하죠. 그래서 이 폼에 대한 작업을 좀 더 수업을 많이 할 거예요. 그래서 테이블 1번 query 폼, 그리고 마지막 보고서. 그리고 여러분이 여기까지 공부를 다 하고도 이것만 가지고 안 되겠네, 뭔가 프로그램적인 요소가 필요해? 그러면 VBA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됐죠, 여러분?